이게 목수들이 제일 힘들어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이 주먹장이에요.
네.
네. 아주 힘들어합니다. 네. 잘 안 되고, 또 건축도 이거 되게 많이 쓰고요. 네, 가구에서는 이제 이걸 쓰는데, 이게 이제 보시면 저희 전 수업은 각도 접합을 했잖아요. 그죠? 네, 장구, 홈을 빠서 놓는 거고, 얘는 저렇게 주먹, 이 주먹 모양, 예, 여기 넓고 목 좁고, 예, 또 판을 까서 끼우는 겁니다. 굉장히 튼튼한 구조고요. 안 빠지는 구조입니다. 핵심은 딱 하나, 요 각도. 각도입니다. 이 주먹장의 각도. 이렇게 생기는 사다리꼴 각도인데, 보통 저희가 할 때 몇 도를 쓰냐면 10도에서 13도를 써요. 8도까지도 내려가요. 그러면 이제 연한 나무, 내가 오늘 작업하는 게 되게 연하다. 그러면 각도를 이렇게 좀 깊게 주는 거예요. 한 13도까지 줘요. 근데 이 13도가 넘어가 버리면 가구가 예쁘지가 않습니다. 그 이상 안 써요. 그리고 더 고각이 돼버리면 목수가 작업을 또 안, 끌도 안 들어가고 이게 각이 생겨버리니까. 그리고 너무 완만하게 하면 빠져버리죠. 네, 그래서 그 각도가 생기는 게 저 주먹장입니다. 보통 저희가 각도계를 놓고 작업을 하는 게 있고요. 저희 수업에서는 어떻게 하는 거냐면 정분할을 할 거예요. 정분할. 가구 제작 기능사 시험을 볼 때 요 구조 똑같은 구조고요. 저 끝에 연기만 넣는 거예요. 45도만 넣는 거고, 얘가 요렇게 붙어. 예, 이게 가구 제작 기능사 시험에 요 모델 비슷하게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 한번 해보시면 나중에 시험 보셔도 될 정도 된다고 생각하고요. 오늘은 뭐부터 할 거냐면 측판, 다리 구조 먼저 할 거고요. 상판을 위해서 이렇게 끼는 구조를 가요. 그래서 들었을 때 안 빠지는 구조가 되는 거고, 이게 노출시키면 위에서 마구리면이 다 보이는 거고, 요거는 이렇게 반턱, 턱을 냈어요. 그러니까 벽이 하나 더 생겼으니까 얘가 더 튼튼한 거예요. 네. 그죠? 벽이 생겼으니까. 예. 그런데 얘 장점은 뭐냐면 노출이 안 되니까 작업하기가 좀 더 수월합니다. 네, 튼튼한 대신 좀 더 수월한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하실 거고, 지금 부재 3개씩 받으셨잖아요. 오늘 이제 정분할을 알려드릴 텐데, 정분할이 뭐냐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서로 똑같은 치수로 나누는 거예요. 가구 이렇게 보시면 크고 좁고 크고 좁고 크고 좁고 이렇게 가는 거 있거든요.
어, 어.
그건 자유분할. 그건 내 마음대로 하는 거고요. 이건 정분할. 정확하게 나눠서 하는 거예요. 제가 나무 하나에다가 이제 설명해 아, 이거 멋있다. 이게 메이플이죠, 그죠? 요게 들어가 있는 게 메이플은 심재 부분입니다. 목재의 중심 부분이라고 보시면 돼요. 아까 저희 반장님 말씀하신 것처럼 여기가 굉장히 습하기 때문에 가실 때 랩으로 한 세 바퀴 돌려놓고 이렇게 가셔야 돼요. 안 그러면 이렇게 바가지집니다. 하시면 되고, 부재 처음 받았을 때 제일 먼저 하는 거 있죠, 그죠? 이거 제가 써요. 앞과 뒤를 정해야겠죠, 그죠? 앞과 뒤를 정해서 이제 얘를 분할을 합니다. 분할을 할 때 자로 합니다. 20, 딱 200이거든요. 200이면 저희가 분할할 때 제가 홀수 분할이라고 했죠. 처음에 있잖아요. 그러면 이거를 몇 개로 나누는 거예요?
4, 5, 20.
4, 5, 20? 4, 5, 20? 5분할? 5분할인가요? 20씩 가면?
아, 그렇죠.
5개? 그러면 5분할.
아홉.
5분의
아, 좀 쉽게 가네요. 그죠? 5분할.
저건 9개인데요?
1.
쟤는 하나, 둘, 셋, 넷, 다, 열, 일곱, 아홉. 쟤 9분할.
18mm인가요?
20mm입니다. 아, 22mm입니다. 22mm.
20.
네. 5분할이면 너무 약할 것 같은데요? 네. 한 핀이 7개에서 9개 정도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6개로 간다 그러면 9개가 가깝죠.
그렇죠. 9개 가깝죠. 그럼 몇씩 갈까요?
적어도 9개. 9분할.
9분할? 3, 9, 27. 9분할로 가겠습니다. 그럼 30씩 9개 가면 3, 9, 27. 그죠? 270을 만들어 놓고 선을 그어버리면 되겠죠. 이렇게 쭉. 그죠?
요 부분을 왜 끝에다 안 돼? 이거 들어가는 거예요?
아,
그 위에
그럼
그건,
만든 자동으로 10cm 빼놓고요.
27cm만 담으면 되겠다.
이렇게 해도 되고요.
27cm만 하면 됩니다.
네. 이게 뭐가 됐든 27cm만 나오면 됩니다.
그래서 3cm씩 조금만
그렇죠? 예. 그냥 여기다 할게요. 이해하기 편하시게. 또 끝에다가.
고지시키.
예. 그쵸. 그렇게 하는 게 맞죠. 하고, 3, 6, 9, 12, 15, 18, 21,
24.
20, 24. 예. 이렇게 되면, 이렇게 보시면, 얘 크기가 다 똑같다는 거죠. 그죠? 잠깐만, 그죠? 아유, 이렇게 많이 틀려.
틀렸다 그러죠?
네, 틀렸다는 거죠.
틀렸다 그러죠? 하나가?
가구 제작에서 얘 꼭 필요합니다.
이게
예.
아유. 갖고.
자, 이렇게 됐죠, 그죠? 제가 이게 길게 근 이유가 있죠.
됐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자, 그럼 이렇게 정분할이 됐습니다. 여기까지 이제 이해하기 편하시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요 두께만큼 작업을 해야 되는데 자세히 보시면 반턱이 있어야죠.
예.
그래서 턱 5mm.
5mm.
예.
예.
그럼 22에서 5mm 빼면 17.
17, 17.
오케이. 17, 15, 16, 17. 그래서 이걸 돌린 이유는 꺾이지 말라고. 그렇죠. 그죠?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
예.
정확히 됐습니다. 그죠?
이게 나옵니다.
예. 자, 그래서 또 하나 해야 될 게 있죠.
각도?
요거에, 네, 가운데를 또 나눠야죠.
아, 가운데. 예.
얘와 얘의 가운데. 그죠? 이유는 각을 쳤을 때 서로 같아야 되니까. 이해되시죠? 그럼 이 중앙이 여기라고 할게요. 여기라고 하고, 저처럼 하지 마시고, 예.
지금
예. 서로 정확하게.
건대를 하셨네.
예. 아, 그래요? 자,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예.
8.5. 아유, 여기 보니까 본대를 하더라.
예. 예. 이렇게 딱 나눴습니다.
8.5.
그죠?
예.
예. 그러면 재 보면 겉에 따고 안 했다고 겉에 따고 안 했다고 이렇게 했어요. 이거 바꾸셔도 됩니다. 예. 바꾸셔도 돼요. 무슨 얘기냐면 재 보면 얘가 먼저 따졌잖아요.
예.
요걸 순서를 바꾸셔도 된다는 얘기죠. 예, 그럼 모양이 싹 바뀌겠죠.
저기 모양이 나온다.
네, 그럼 이제 저거대로 하시면 됩니다. 예.
아, 우리 저대로 할 거야.
예.
맨 가에 자르고.
자, 그런데 이유가 있어요. 이유가. 왜냐면 이거 누구 거예요? 제 겁니다. 아, 물방울이 일로 갔네요.
어.
예, 눈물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버드 아이.
좋은 거예요?
예, 좀
어느 게 눈물이야?
<laughs> 이렇게 이게 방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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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울.
사람을 되지.
아.
왜?
역시 보는 안목이 달라.
<laughs> 예.
목수네.
<laughs> 자, 보시면, 자, 목재가 결이 있잖아요, 이렇게.
어쩌다 뭐 지금 치다 뭐 잡았네. 네.
이렇게.
예, 예, 예.
예.
네.
그러면 내가 만약에 이쪽 모양을 노출시킨다고 하면 얘가 나중에 어떻게 휘겠어요?
아, 위로.
이렇게 바가지가 지는 거예요.
예.
그러면 주먹장을 여기다 때려줘야지 얘가 못 올라가죠.
예, 예.
예. 그 원리. 그러니까 그걸 생각하셔서 하실 거면 그 원리로 하는 거고, 나는 크게 변형이 없다고 하시면 그냥 모양으로 보고 가시면 되는 거예요. 예, 그것까지는 알고 계셔야 되는 거죠. 올라가지 못하게 한다는 얘기죠.
올라가지 못하게.
쉬는 거야, 이렇게.
네, 휘죠. 예, 지금 그 메이플 상판 보시면 이렇게 얘네들 자꾸 휘잖아요. 그죠?
아, 그러니까 이거는 위에 올라가는 걸 그렇게 해라는 거예요.
네네네. 위 상판에서.
이게 똑같이 있으니까 이렇게 휘거든요.
그렇죠. 얘 휘니까.
그러니까 이거는 이렇게 써야지. 이 말대로 하면 딱 됐네, 무늬도 바뀌고.
그렇죠. 예.
그러니까 나이테가 이렇게 좁은 게
<laughs> 아유, 잘 찍었네.
예.
단단하다는 얘기 아니에요. 그러니까 바깥쪽으로 이렇게
아니, 그게 아니고, 이게 나무가 요렇게 지금 나이테가 생겼잖아요.
예.
그러면 얘는 수축 팽창을 하니까 휜다는 거죠.
예.
휘는 방향이 회전의 반대 방향으로 휜다는 거예요.
아, 예전에 맞아.
예. 그러면 주먹장을 이게 만약에 상판이라고 제가 생각을 했으면 저는 이걸 역으로 집어넣겠죠. 올라가는 걸 잡아 놓으려고.
예, 예.
이쪽에 올라갑니까?
네네, 이쪽에 올라갑니다.
저는 이쪽에 올라갈 것 같은데.
그렇죠. 느낌은 그래요.
예, 예, 예.
왜? 회전 방향이 있으니까 꼭 얘가 일로 휠 것 같아요.
예, 예.
그렇지 않습니다.
네. 느낌이
반대로.
네, 반대로 휘어요. 반대로.
이렇게 잡힙니까, 이렇게?
네네네네.
이렇게 뒤집어.
그러니까 원형 쪽으로 따면 되네.
그렇죠. 예, 예. 이제 그거는 알고 계시라고 이제 말씀드리는
원형적으로 딱.
이해하기 힘드네.
거고. 예.
원형적으로 딱. 한 번에 두 개라네?
한 번 이해해 주세요.
네네네네.
이렇게 휘네.
어?
네.
이렇게 돼 있으면은 반대로
이렇게
반대로.
예, 예.
반대로. 요렇게 된, 지금 요거, 요렇게 된, 요거는 금방
이렇게 휘잖아요.
그렇죠.
이렇게.
자, 이유를 아셔야 돼요. 왜냐하면 보세요. 여기는 심재 부분이에요.
예.
나무가 이제, 예, 심재,
요렇게,
가운데.
그렇죠. 가운데 부분. 나무의 가운데 부분은 성장이 끝난 애들이에요. 몸에 수분이 없어. 근데 여기에 나무의 변재 부분은 이렇게 넓죠, 나이테가. 그럼 얘의 기공들이 있는 거예요.
이렇게.
그럼 얘는 수분을 갖고 있다가 내 빼는 거예요. 그럼 당연히 수분이 날아가니까 얘가, 그렇죠.
고무를
내려앉는 거지.
그렇죠. 그렇게 휜다는 거죠. 네. 이렇게 그래서, 예, 지금
나이테 반대 방향.
진짜 쉽네.
이제 내 상판을 가서 한번 보세요. 예, 어떻게 휘고 있나 그걸 보면 아실 거예요.
이렇게 잡아요.
예. 자, 이제 그건 그렇고. 자, 그러면 저는 이거를 하겠다라고 저는 여기다 표시를 합니다. 이렇게 똑같이 하세요. 저처럼. 나 이거 딸 거야.
살리는 거야.
그렇죠. 이거 죽이는 거. 전 이걸 죽일 겁니다.
아, 요, 아, 반대.
예. 네. 반대입니다. 전 요걸 죽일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그냥 우리 아까 제가 말씀드린 10도에서 15도, 13도를 놓든가 8도를 놓으면 되겠죠. 그죠? 각도자로 놓으면 돼요. 예. 그런데 그거는 이제 누구나 하는 거고, 각도자를 놓고 하는 건 누구나 하는 거고, 저희는 어떻게 하는 할 때는 각도자 쓰세요. 예, 각도자 쓰시고, 각도자가 없을 때 하는 방법도 아셔야 됩니다. 그죠? 비율이 이렇게 됩니다. 요 덩어리 하나를 내가 가지고 있다고 생각을 하세요. 그럼 이 덩어리는 25.4mm, 25.4mm. 그렇죠. 1인치. 예. 1인치의 한 네모를 쭉 탑을 쌉니다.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일곱 개를 쌌죠. 그러면 이 비율을 1대 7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요 꼭지점과 요 꼭지점을 연결했을 때 옆으로 얘를 빼볼게요. 요렇게 나오겠죠. 그죠? 그럼 여기 각도가 생기는 거예요. 요 각도가 1대 7일 때, 그 다음에 1대 8일 때, 1대 6일 때, 6일 때 이렇게 돼 있죠. 그러면 이게 작아질수록 고각이 되겠죠. 예, 이렇게. 예.
네.
1대 6일 때 10도에서 12도가 나오고요. 그죠? 1대 8일 때 8도 정도가 나옵니다. 예. 그러면 계산해 보면 나오겠죠. 25.4 곱하기 6 하면 몇이죠? 한번 계산해 보시면 150 몇이 나오죠. 대략
150.
150.3. 예, 한번 153을 맞춰볼게요. 100, 150,
152.4.
152.3, 한 153으로 해놓을게요. 153. 이렇게 갔습니다. 자, 그러면 그렇죠.
아, 이제 끝난다.
여기서 얘를 없애기로 했으니까 요 끝점과 요 끝점을 연결시키고, 예, 이렇게 연결시키고, 그죠?
아, 중앙선에. 예, 예.
얘는 이각이잖아요. 그럼 얘 끝점과 얘 끝점을 연결시키는 거죠.
맞아.
하나 생겼죠, 그죠? 자, 그럼 얘니까 이 끝점과 얘 이렇게 하니까 이 끝점과 이 끝점을 연결시키고요.
이분이 하는 거랑 똑같이 해주셔야 돼요.
네, 요 끝점과 요 끝점, 네, 이렇게 연결시키죠.
그래야
요 끝점과 요 끝점을 자로 대고 이렇게 요 끝점과 요 끝점을 연결시키고 요 끝점과 요 끝점 연결되고, 앞과 뒤는 같으니까요. 하나만 제대로 표시하면 자보다 얘가 더 정확합니다.
양쪽을 다 뺐어요.
아니죠. 여기서 하나를 칼금을 작업하고 찍어 넘기면 똑같다는 거죠. 그죠? 자, 이렇게 되면 예, 요 크기와 요 크기가 서로 같다는 거죠.
이 각도, 반대쪽의 각도.
이렇게 해서 정분할이 되는 거예요.
청분할.
예, 그래서 얘를 없애는 거고. 그죠? 그럼 내가 여기서 칼금을 넣었어. 그럼 저희 요걸로 드디어 이제 배우셨던 것들이 연장들이 다 나오는 거죠. 예.
이게 위에 다리 부분인가요? 위에 부분인가요? 다리 부분.
위에 다리 부분에 옆,
옆 다리 부분.
옆에
저기 옆에.
옆 다리.
옆다리지, 옆다리,
사이드.
옆 다리.
옆다리.
옆에 다리 부분, 옆에 부분이니까 다리 부분인가요?
네네, 사이드. 네네네. 네.
응, 옆다리.
상판은 지금 하는 거 아닙니다. 네.
그 5mm 작게 했잖아.
나중에.
네네네네.
5mm.
상판은 손대는 거 아니에요.
네. 그럼 이 뒤쪽도 해야 되는 거잖아요.
예.
그렇죠. 뒤쪽도 해야죠.
똑같이 가야지.
고쳐야죠. 네.
이상하게 잘라지면 안 돼.
그럼 칼금으로 넘긴다고.
그렇죠. 자, 보세요. 이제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보통 자유 분할을 해놓고, 그죠? 얘가 없으면 이거 그대로 찍어서 넘겨서 카피를 뜨고요. 이제 얘가 있으면 얘를 하나 내 거를 만들어 놓으시면 되잖아요. 이렇게.
네.
그죠? 이해되시죠? 네. 이렇게 칼금 긋고, 그죠? 칼금 근거에
짚고 넘어가서.
그대로 찍고 넘기고 반대로 어서 그대로 내리고 땡! 이렇게 되는 거예요.
예.
예. 그러면 얘가 요 안쪽 게 가구의 안쪽이 되게,
예.
그죠?
응.
여기는 가구의 바깥쪽이 되게, 예, 그렇게 해주셔야죠.
바깥에.
왜?
지저분하니까.
깨끗하니까. 예. 뭐 됐든 이거 클리어를 다 해줘야죠.
이거보다는 구조적으로 더 안전하겠네요. 바깥이 잡아주니까. 맨 바깥쪽이.
거의 뭐 똑같습니다. 네, 주먹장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러면 순서 다시 한번. 네. 정분할. 이 포인트는 정분할이에요. 정확하게 나누는 거예요. 그죠? 그 다음 각도 만드시고, 요 각도는 자유롭게 하세요.
네.
저는 지금 이게, 예, 10도, 12도 정도 한 것 같아요. 예, 좀 더 완만하셔도 돼요. 그러면 뭐가 좋냐면, 각이 완만하면 끌 작업이 편해져요. 이게 이렇게 고각이 생기면, 그렇죠. 여기를 파내야 되니까 작업이 힘들고요.
네.
저각이면 아무래도 하기가 좀 편하죠. 저각을 쓸 때는 뭐냐면 이렇게 단단한 나무는 저각도 충분히 버텨냅니다. 고각은 이런 거 할 때 고각을 씁니다. 예, 나무가 무르니까. 오늘은 이제 하드우드니까 제 생각에 1대 8로 예, 작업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요거 만드실 때 1대 8, 제가 그것도 치수 알려드릴게요. 25.4 곱하기 8 한번 해보세요.
203.2.
203.2? 그럼 여기다 203.2를 하나 만드시면 되죠.
3.2.
203. 여기라고 할게요. 네, 그러면 얘랑 이 끝을 연결시켜 놓은 각이 되는 거죠. 이 각에 이 자를 맞추면 얘는 8도가 나오는 거죠. 그럼 이거 꽉 물어서 여기다가 하나 내 거 표시해 놓는 거 있으시죠?
네.
이렇게 해놓으시면 되죠. 해갖고 다 찍어 놓 이렇게 넘기시면 되죠. 하실 수 있겠죠.
네.
예.
할 수는 있을 것 같은데 너무 가면 또 이제.
자, 칼금 넣기 전에 제가 한번 봐드릴게요. 네, 한번 봐드리고 칼금 들어가신 분들이 계시면 제가 이제 톱질을 어떻게 하냐를 알려드리고, 이제 톱질 한 다음에 얘를 따내야 되잖아요. 따낼 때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네, 끌로 쳐서 따내는 방법, 그 다음에 실톱 쓰는 방법, 기계 쓰는 방법. 진도가 좀 빨리 가야 되니까 톱질하는 거 알려드리고 기계로 없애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되셨죠?
네. 끝부분을 제가 파내는
그 대신 얘에서 많이 파내면 쟤는 또 남겨야 되니까 그건 똑같은 거예요.
아니 근데 끝부분이 제일 빠르니까 요 맨 끝부분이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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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겼잖아요.
네. 네네네네.
여기 바로 칠 수 있는 부분이 아까 그 부분이 바로 밀어내니까 구석을 한번 덜 따니까 좀 빠를 것 같아요.
네네네. 그렇죠. <laughs> 비슷해요. 3을 없애면 5가 생성이 되는 거니까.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